안녕하십니까, BMW 공식딜러 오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출고 차량은요, 현재는 완판이 다 되어 더 이상 구매할 수 없는 차종이긴 한데 BMW 오삼공아이 xDrive M 스포츠 패키지, 그 중에서도 온라인 에디션으로 한정 판매되었던 오삼공아이 xDrive M 스포츠 패키지 프로 에디션 온라인 한정판 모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형으로 런칭될 때 초반에 잠깐 온라인 샵으로 한정으로 판매했던 차량인데요. 여러가지 추가 옵션들이 들어가 있어서 가격대가 조금 더 나가긴 했지만 좋은 프로모션으로 마지막 온라인 에디션 한정판 남아있던 거를 저희 비엠오프로 유튜브를 보시고 연락주신 고객님이세요. 지방에서 비엠오프로 유튜브를 보고 연락주신 고객님이 마지막으로 남아있던 물량 하나를 확보하셔가지고 아주 좋은 조건으로 출고 진행해드렸습니다. 지금 차량 꼼꼼히 보면서 검수해드리고 있고요. 아무래도 지방에서 비대면으로 이렇게 비싼 차량을 구매하시다 보니까 제가 자료들을 꼼꼼하게 남겨드리는 거를 보고 믿고 비대면으로 구매 진행을 해주셨고요. 젊으신 고객님인데 사업이 아주 잘 되셔서 운용리스로 비용 처리를 위해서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맨 처음에는 오이공아이 온라인 에디션으로 보고 구매를 진행하려고 했는데 오이공아이 온라인 에디션이 먼저 다 판매가 완료되어서 남아있는 차량을 보다가 오삼공아이 온라인 에디션을 보게 되셨어요. 그래서 빠르게 고민하시고 계약을 바로 일단은 넣어주셨고요. 그리고 고객님께서 선납금 없는 전액 운용 리스를 희망하셔서 바로 심사 보고 심사도 제가 잘 풀어냈고요. 그래서 BMW 파이낸셜 스마트 운용 리스로 빠르게 차량 출고 진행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기준으로는 BMW 파이낸셜 운용 리스를 사용하시게 되면요, 리스료 지원 상품까지 들어가므로 엄청나게 좋은 조건으로 추가 할인까지 리스료 지원까지 다 받아가시면서 출고 진행할 수 있는데요. 저희 고객님은 또 하나의 행운으로 제일 인기 좋은 흰색의 브라운 시트 조합으로 온라인 한정판을 차량 확보하셔서 출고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옵션이 정말 많이 붙어 있는데요. 지금 실내에서도 볼 수 있는 옵션인 바워스 앤 윌킨스 다이아몬드 서라운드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외장 같은 경우에는 블랙 하이 글로시로 마감되어 있는 M 퍼포먼스 디자인들이 들어가 있고요.
오삼공아이에는 들어가 있지 않았던 바워스 앤 윌킨스 서라운드 시스템 스피커와 그리고 Integral Active Steering이라고 해서 후륜 조향 기능까지 알차게 들어가 있던 그런 에디션 모델입니다. 지금은 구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출고한 차량이라고 생각해 주시고 꼼꼼하게 검수하는 영상 올려드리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브라운 시트 깔끔하고요. 이런 전동으로 움직이는 sunblind까지 검수를 꼼꼼하게 대신 해드리고 있습니다. Interaction bar도 점등 작동 다 잘 되고 있고요. 아주 깔끔하고 깨끗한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작업 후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출고 준비까지 다 마친 모든 작업이 다 완료된 BMW 오삼공아이 xDrive M 스포츠 패키지 프로 에디션 모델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 한정판으로 판매된 프로 등급이 들어가 있는 온라인 에디션 모델입니다. 외관 지금 한 바퀴 쭉 둘러보고 있고요. 모든 작업 다 완료된 차량이고 일반 모델과 에디션 모델 어떻게 다른지 검수하면서 한 번 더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출고 고객님은 한정판 에디션 빠른 계약으로 행운을 잡으신 그런 고객님이시고요. BMW 리스 지원 프로그램까지 다 혜택을 받으신 아주 좋은 기회를 잡으신 고객님입니다. 프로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헤드램프가 블랙 베젤으로 들어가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그릴도 순정 블랙 퍼포먼스 그릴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만 봐도 이미지가 일반 모델과는 다르고요. 십구 인치가 아닌 이십 인치 대형 휠 안에 있는 빨간색 캘리퍼가 눈에 띕니다. 레드 캘리퍼는 또 비엠더블유의 프로 에디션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캘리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램프 같은 경우에는 뒷램프는 동일하고요. 트렁크 lid 상단 부분에 보이는 이 립 스포일러도 순정 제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일반 모델과 동일하고요. 출고 전 검수하는 차량이어서 이렇게 꼼꼼하게 체크하고 있습니다. 저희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썬팅 반사 필름을 희망하셔가지고 블락 포디에 비바 그린 컬러로 작업을 해드렸고요. 서비스로 해드렸습니다.
휠 안쪽에 보이는 레드 캘리퍼, 그리고 모양으로 보이지는 않지만 integral active steering이 들어가 있어서 후륜 조향이 됩니다. 뒷바퀴가 돌아가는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유리막 코팅까지 다 완료된 차량이니까 본네트 위쪽부터 쭉 한 번 더 검수를 하고요. 썬팅 쪽도 검수를 더 합니다. 저희 고객님은 지방에서 구매 결정을 해주셔서 출고하는 고객님이셔가지고요. 당연히 수도권이나 가까운 곳에서 구매하시는 분들도 똑같이 꼼꼼히 검수를 하지만 썬팅 부분이나 이런 외부 작업들 부분을 에이에스 발생하지 않도록 한 번 더 꼼꼼히 둘러보고 있는 비엠오프로. 그래서 지방 출고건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어디 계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최상의 조건으로 차량, 좋은 차량으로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반사필름 썬팅 서비스로 해드린 거 아주 작업 잘 되어 있고요. 실내도 꼼꼼하게 한 번 더 검수를 하겠습니다. 바우스 앤 윌킨스 스피커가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그물망도 다른 게 들어가 있고요. 프로 에디션이라서 안전벨트에도 삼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 통유리로 되어 있어서 정말 개방감이 좋고요. 가죽도 메리노 가죽이 들어가 있는 오삼공아이 꼼꼼하게 체크 중입니다. 스피커에 조명도 들어가 있으므로 이런 부분도 점등 잘 되는지 봐드리고요. 도어 트림 안쪽에도 ambient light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신형 오 시리즈가 앞쪽이 너무 화려하다 보니까 뒤쪽이 좀 심심하다는 느낌이 있다고 하시는데요. 잘 보면 뒤쪽에도 핀 조명으로 ambient light가 은은하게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앞쪽도 검수 꼼꼼하게 할 거고요. 썬루프 쪽 천장 부분, 그리고 앞쪽 시트 내장재 이런 부분도 지금 꼼꼼하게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실내 한 바퀴 쭉 둘러볼게요. 인터랙션 바가 아주 선명하게 눈에 띄는 신형 오 시리즈의 실내 정말 멋있는데요. 뒤쪽도 이렇게 한 바퀴 쭉 둘러보고 있습니다. 썬팅하고 블랙박스까지 다 단 상태에서 전동 선블라인드도 테스트로 움직여 보고요. 당연히 이상 없이 특이소음 없이 작동 잘 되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가죽 시트 쪽도 다 봐드리고요. 인테리어 트림 쪽도 다 한 번씩 둘러보고 작동할 수 있는 조명 시스템도 한 번씩 다 작동을 해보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상 없이 아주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동차 키도 체크하고요. 스마트 키 두 개 드리고, 그리고 요렇게 디지털 키도 확인해 드리고요. 블랙박스 장착을 해 드릴 텐데, 블랙박스 같은 경우에는 BMW 정품 블랙박스 배선 작업까지 다 해서 들어오는 거 저희는 장착 해드리고 있고요. 저는 그냥 장착뿐만 아니라 기본 세팅도 이렇게 체크해 드립니다. 상시 녹화 체크가 안 되어 있는 블랙박스여서 이거는 꼭 해주셔야지 블랙박스 미연에 사고 방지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갖출 수 있고요. 이런 것도 기본적으로 해드릴 거는 제가 다 세팅을 해드립니다. 그만큼 꼼꼼하게 내 차라 생각하고 마지막 세팅까지 해드리는 비엠오프로 역시 장거리에서도 믿고 맡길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이 기능이 있는 차들은 이 기능도 활성화해 드리는데, 드라이브 레코더라고 해서 사고 났을 때 surround view 요 시스템으로 녹화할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다 활성화 해드리면 마음 편하게 출고할 수 있도록 세팅 끝! 멀리서도 유튜브 보고 연락 주셔서 이 비싼 차 구매 진행해 주셨어요. 정말 감사드립니다.